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비 승무원들의 멘토 테디쌤입니다. 네, 여러분, 어, 제가 오늘 좀 특별한 곳에서 촬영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한번 보시죠. <laughs> 여기는 현재 제가 또 출장차, 휴가차 해외 나와 있는데 지금 숙소에 묵으면서 갑작스럽게 공채가 떠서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사실 테디쌤은 어, 일 년 내도록 삼 개월 동안은 매, 어, 매 기수마다 하루도 빠짐없이 쉬는 날이 없기 때문에 어, 저에게는 세 달에 한 번 이런 휴가 겸 출장을 종종 나오곤 하는데, 갑작스럽게 또 에어부산 공채가 뜨고 또 대한항공 이전에 말씀드렸죠. 경력직까지 뜨면서 아무래도 제가 모른 척하고 쉬고 있을 수는 없어서 이렇게 급하게 호텔에서 촬영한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도 좀 색다른 분위기니까 또 색다르게 한번 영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여러분, 얼마 전에 바로 에어부산 입과를 했죠. 지금 현재 교육 중으로 알고 있는데 너무나도 갑작스럽게 지금 공채가 떴습니다. 어, 조금 아이러니하긴 했어요. 사실 뭐 기존에 승무원이 부족하다라는 얘기를 듣긴 들었었고, 또 팔월 달에 채용을 할 거다라는 이야기를 저도 알고 있었는데 조금 생각보다 빠르게 공채가 나와서 깜짝 놀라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에어부산 대한항공 경력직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전에 음, 아니죠. 올해 있을 새로운 채용들이 궁금하다면 테디쌤의 영상을 한번 이전 거 채용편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에어부산 같은 경우에는 테디쌤의 또 고향이기도 합니다. 제가 에어부산 영상을 분-, 기업 분석편 올릴 때마다 항상 또 즐거운 마음으로 했던 게 저의 첫 합격 항공사이기도 하고, 또 뭐랄까요, 부산의 아들로서 또 부산의 자부심이죠, 에어부산은. 그래서 항상 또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항공사입니다. 어, 이번에 지금 음, 뭐 신입이야 채용이 이번에 이 차, 중반기 이 차가 났죠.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또 한 번의 채용이 더 있을 거라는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쳐볼까요? 여러분들, 어, 어쨌든 채용이 많다는 건 에어부산뿐만 아니라 타 항공사들도 아마 비슷한 현실이 아닐까 싶습니다. 더군다나 제가 말씀드렸던 대한항공의 경력직이 뽑히는 이유도 이번에 뽑죠. 예상됐던 거고, 그 이유도 승무원들이 부족한 것뿐만 아니라 조금 일을 잘하는, 교육 기간도 조금 줄이고 현장에서 바로 조금 여러 가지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시니어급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채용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사실 조금 이제 걱정이 되는 부분은 에어부산이 신입을 채용하는 건 뭐 그렇다 치더라도 경력직이 너무 오랜만에 났다는 게 조금 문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내부적인 정확한 사정은 잘 모르긴 하지만 음, <laughs> 어, 사실 사, 오, 육 년 차까지도 매니저가 되지 못한 우리 에어부산의 신입으로 들어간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경력직이라는 게 매년 있었던 것도 아니고 거의 칠, 팔 년 만에 갑작스럽게 뜬 거라서 조금 여러 가지 의혹, 의혹들이 있긴 합니다. 사실 그런데 이 유튜브를 통해서 제가 그러한 아주 내부적인 부분까지는 사실 공개적으로 말씀드리긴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사실 그런데 중요하지도 않은 게 우리 예비 승무원분들에게는 사실, 어, 채용 공고가 떴다는 게 가장 중요하고 기쁜 소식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어쨌든 음, 현재 에어부산의 상황은 제가 알고 있기로는 지금 서울에 저희 새롭게 중국 노선이 취항하게 됐죠. 그런데 그게 현실상 지금 현재로는 조금 음, 슬롯 문제 때문에 아이아타 편에서 아마 다루게 될 겁니다. 슬롯 문제 때문에 조금 어려운 상황이기도 하고, 또 대구에서 출발하는 일본 노선들이 당하, 단항되기도 하고 부산 출발도 단항이 되기도 합니다. 어, 대구 같은 경우에는 가격 경쟁력이나 이런 승객 수요, 탑승 수요, 탑승률 때문에 문제가 되고 있고, 어, 부산 같은 경우에는 또 제주 부산 베이스가 굉장히 또 경쟁을 하고 있죠. 그래서 사실 에어부산의 개인적인 상황으로는 조금 어려운 상황이지 않을까, 내부의 직원들도 굉장히 걱정이 많은 상황이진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우선은 지금 에어부산이 채용이 뜨면서 또 그 전에 여러 가지 기사들이 참 많았어요. 몇 가지는 조금 짚고 넘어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에어부산을 처음 지원하시거나 기존에 지원하셨던 분들도 테디쌤의 영상이 두 가지가 아마 있을 거예요. 그 영상을 보시면 어, 에어부산의 기본적인 기업 분석부터 이번에 한중 정상회담, 즉 음, 중국 새로운 노선들을 받는 그런 과정에서 혜택들, 그리고 에어부산 중반기에 대한 기업적인 전반 분석뿐만 아니라 모든 부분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두 가지 영상 꼭 보고 이번 영상 보시고 대략적인 자소서의 틀과 면접 준비의 방향을 잡으시면 아마 면접 준비에 있어서 부족함은 없지 않을까 제가 약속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음, 기존의 영상 꼭 보시고요. 한두 가지 지금 현재 에어부산의 이슈가 되고 있는 부분들을 좀 말씀드릴게요. 지금 뭐 주식을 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긴 하겠지만, 없으시긴 하겠지만 지금 에어부산의 주식이 굉장히 강세였습니다. 뭐 시간 외 뭐 이런 사실 용어가 어려운데 어쨌든 급등을 했어요. 그 이유는 바로 뭐냐면 아시아나항공이 매각될 때 통으로 매각이 되는 조건이 있었죠. 산업은행에서 이야기하길. 그런데 어디더라? 더벨이라는 한 언론사에서 통매각이 아닌 분할 매각이 가능하다라는 뉴스를 보도 때려버리는 바람에 주식 가격이 굉장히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또 문제가 되는 건 산업은행 측에서는 이를 일절 부인하고 있다는 게 대립되는 의견이고, 어떠한 부분이 사실 진실인지는 아직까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이런 부분이 있다는 게 아주 중요하고요. 어, 두 번째 조금 안 좋은 소식은 지금, 어, 엘씨씨로서는 굉장히 저렴한 항공권 티켓을 제공하고 있지만 앞으로 이 매각 사태를 통해서 리스료 부담이 조금 늘어나게 돼서 업계의 전망으로서는 솔직히 좀 좋지 않은 의문 사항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 에어부산의 행보가 사실 더 기대되기도 합니다. 조금 긍정적인 소식으로 가보면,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아마 살짝 짚고 넘어갔을 텐데 항공 필수 종사자 음주 측정 시스템이 칠월 일일자로 국내 항공사 중 최초, 중요하죠?
와우.
최초, <laughs> 최초로 지금 도입을 해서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뭐 단순히 음주 사례를 개선하기 위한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뭘까요? 항공 안전을 위해서 이러한 끊임없는 시도와 노력의 부분에서는 칭찬, 칭찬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중요한 건 파일럿뿐만 아니라 운항관리사 그리고 캐빈 크루 승무원들에게도 모두 적용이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전에 있어서 확보, 투명성을 더할 수 있는 좋은 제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좋은 게 있네요. 엘씨씨 최초로 정밀 접근 착륙 절차라고 합니다. 밑에 자막이 나갈 거예요. 알엠피에이알이라고 하고요. Required Navigation Performance Authorization Required를 인가받기 위해서 지금 규정을 개정하고 있다고 합니다. 사실 정밀 접, 정밀 접근 착륙 절차, 이게 뭔지 궁금하실 텐데요. 지금 현행 시스템은 지상의 항행 안전 시스템으로 진행이 되는데 거기에 지피에스를 추가해서 조금 더 위험한 상황, 폭우나 안개, 그리고 지상 여건이 좋지 않은 그 상황에서도 착륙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획기적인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지만 이 기장님들에게는, 이 파일럿에게는 등급 그레이드가 있습니다. 이러한 날씨 상황 속에서도 나갈 수 있는 그런 rating 같은 자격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매뉴얼 사람이 했다면 이제는 단순히 사람이 하는 게 아닌 시스템적으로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것, 이 또한 에어부산의 최고의 가치는 고객 만족을 넘어 이런 안전에 있어 보장을 하는 거다라는 부분을 다시 한번 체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되게 재밌는 게 활주로 주변에 장애물이나 소음 민감 주거 지역이 있을 경우에는 이를 회피해서 곡선 진입 그리고 착륙을 가능하게 해준다고 합니다. 와, 정말 사 차 산업혁명 이후로는 정말 주변에 많은 것들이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여러분, 사 차 산업혁명에도 꼭 남을 직업 중에 또 하나가 바로 승무원이라고 하니 여러분들 직업 선택은 결코 나쁘지 않게 하셨다고 제가 조심스럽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또 박수 받을 일이 있다면 십구 년도에 또 국토교통부가 주관하는 항공교통 시스템 평가에서 대한항공과 함께 지연율 최저를 달성했다고 합니다. 어, 국제에서는 대한항공이 이 위, 에어부산이 일 위, 국내에서는 대한항공이 일 위, 에어부산이 이 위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김해공항, 김해국제공항의 이런 교통 상황에 이런 장점, 이득을 잘 챙겨서 또 보여줄 수 있는, 고객에게 바로 이렇게 가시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평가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안정성과 이용자 만족도 평가에서도 일 위를 차지해서 지연율, 안전성, 그리고 이용자 만족도 이 세 가지 삼관왕을 했다는 거 너무나도 자랑스럽습니다. 에어부산. 하지만 조금 안타까운 게 소비자 보호 분야에 있어서는 D등급의 평가를 받았다고 해서 조금 주의해야 할 부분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선 정말 워낙 얼마 전에 나왔던 채용이기 때문에 테디쌤의 영상을 꼭 보시고 이걸 보셔야 합니다. 기존에 두 가지 영상이 있을 텐데 그걸 보는 것만으로도 엄청나게 공부가 될 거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현재 상황이 이렇다, 채용이 이렇게 떴다라는 부분을 알고 계시면 여러분들이 준비하는데 조금 더 방향성을 가지고 준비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또, 또 많은 분들이 저에게 여쭤보는데 면접 준비가 되지 않았다, 한번 시원하게 뛰어넘는 거, 그것도 바로 실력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어, 에어부산은 또 공채가 있을 예정입니다. 이번 채용의 경우에는 사실 엄청나게 많은 인원을 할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좀 준비된 부-, 분들이 지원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아무래도, 어, 영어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저희 학생 중에도 지난번 에어부산 합격자는 영어 질문을 다 받았습니다. 그리고 어려운 질문에도 곧잘 원어민처럼 절대 유창하게 하진 않았고요. 또박또박 단어 단어를 아주 문장으로 연결을 잘 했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영어 답변도, 영어 면접은 없지만 준비를 좀 해두신다면 합격에 더 가까워지는 지름길이라는 거 테디쌤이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경력직을 준비하는 분들을 위해서 조금 몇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에어부산 같은 경우에는 뭐 내부적으로는 굉장히 말이 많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기존에 뭐 사, 오, 육 년 차에 지금 사무장이 아닌 분들도 꽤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또, 어, 경력직을 채용을 하게 되면 사실 매년 채용했던 거라면 상관이 없는데 지금 팔 년 만에 처음 채용이 되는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민감한 상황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뭐 에어부산이나 대한항공이나 똑같습니다. 어, 경력직이라는 건 결국에는 다른 항공사에서 있던 사람들이 오는 거고, 항공사에서는 무엇을 원해서 경력직을 뽑을까요? 아무래도 신입은 교육을 하는데 비용이나 시간이 많이 들어가지만 경력직의 경우에는 아무래도 조금 서비스나 안전 문화의 다른 부분만 적용하고 교육받으면 충분히 재구실을 할 수 있고 일을 잘한다는 장점이 있죠. 그래서 아무래도 가끔씩 경력직 채용이 뜨고, 지금 대한항공 같은 경우에도 경력직을 뽑는 이유가 승무원이 부족한데 아무래도 빠르게 일손에 투입될 수 있는 바로 그런 사람들이 필요해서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실제로 교육기간도 조금 줄여서 타이트하게 진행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 경력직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몇 가지만 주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첫 번째, 절대로 하지 말아야 될 거, 전에 항공사, 전에 회사를 절대로 까는 행위는 절대로 하지 마십시오. 항상 존중하고 차이, 다름을 인정하고 이 새로운 것들을 받아들이고 이전에 다른 것들, 배웠던 것들, 경험한 것들이 결국 새로운 항공사에서도 도움이 될 거라고 유연하게 이를 바꿔서 말씀하시는 그런 습관과 답변, 자소서 내용을 쓰신다면 아마 굉장히 긍정적인 효과를 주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두 번째로 중요할 거, 주의해야 될 거, 이 항공사의 문화나 가치관 그리고 현행 상황, 그런 부분은 좀 잘 알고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무래도 타 항공사에서 있다 온 분은 어, 이런 충성심 부분에 있어서 조금 문제가 생길 수 있죠. 너무 다르고 갑작스럽게 적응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하면 사실 음, 굉장히 좀 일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특히 외항사에서 준비해서 넘어오시는 분들은 말이죠. 그래서 면접 준비나 자소서를 쓰실 때도 항상 이 대한항공을 향해 있었다, 대한항공을 바라보고 공부하고 준비하고 이 모든 다른 항공사에서 경험들을 이를 위한 과정, 도약의 준비 시작 단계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답변 면접 준비를 하신다면 훨씬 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 학생들 중에서도 외항사의 현직으로 근무하고 계셔서 지금 온라인으로만 수업을 하시는 분들도 꽤 많습니다. 어, 외항사 에프에스씨부터 엘씨씨까지 다양한데 합격의 비결이 있다면 정말 남다른 그런 충성심, 그리고 회사를 향한 애정, 열정, 그리고 여러분들이 해왔던 그런 경험들이 결국에는 우리 항공사에서 도움을 이렇게 해서 본인의 역할을 할 거다. 그리고 차이는 있지만 이러한 부분은 내가 충분히 적응하고 받아들일 수 있다라는 그런 성향들을 잘 드러내 주신다면 아마 굉장히 긍정적인 효과를 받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물론 암묵적으로는 그 받지 않는, 그리고 좀, 어, 채용을 보수적으로 하는 항공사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그런 게 중요할까요? 결국 내가 가고 싶고 목표하는 곳이 있다면 바로 지원을 해보십시오. 다만 준비는 필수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마지막으로 경력직 준비하시는 분들 세 번째 조심해야 될 게 있습니다. 항공사별로 다르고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도 있겠지만 이전에 항공사에 연락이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혹은 지인이 있다면 이를 통해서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행실은 어떤지, 병가 부분 이런 부분을 충분히 체크하고 확인할 수 있는 경우가 있으니까 이러한 부분은 여러분들의 평소 행실에 대해서 어, 또 드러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항상 열심히 노력하고 어디든지 최선을 다했던 사람들은 문제없지만 본인이 조금 걱정되는 부분이 있다면 그러한 부분도 혹시를 대비해서 준비를 해두신다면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테디쌤은 이쯤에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이런 호텔에서 어, 촬영을 하니까 남다르네요. Layover 하러 올 때랑은 또 다른 느낌인데 그래도 여러분들께 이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여러분 기존의 영상들 꼭 확인하시고 경력직 준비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영상과 함께 기존의 영상들을 확인해 보신다면 여러분들 합격으로 한 발짝 더 다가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쯤에서 영상을 마쳐보겠습니다. 그럼 또 만나겠습니다. 안녕!